발끝부터 머리까지 후끈. 쾌적 운전, 운전 피로 해소. 따뜻한 차량용 히터 TOP three. 다양한 차량에 딱이죠. 겨울철 차량 안이 춥거나 난방이 잘 안되는 자동차 때문에 불편하신가요? 트리플리치 차량용 온풍기 G 십이 볼트 블루는 십이 볼트와 이십사 볼트 전원을 모두 지원해서 다양한 차량에 설치할 수 있어요. 두 가지 풍속 조절로 각 차량의 필요에 맞춰 난방을 조절할 수 있답니다. 이제 추운 겨울 아침에도 따뜻하게 드라이브하세요. 트리플리치 온풍기로 차를 따뜻하게 만들어 보세요. 차 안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순간 가열 히터가 있어요. 추운 겨울철 차량 내부가 추워서 운전하기 불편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시동을 걸어도 금방 따뜻해지지 않아 답답했던 경험 있으셨을 거예요. 그런 불편함 이제 드롱 차량용 초고속 히터 십이 볼트 시거잭 열풍기로 해결해보세요. 초고속 가열 기능 덕분에 시동을 켜자마자 빠르게 차량 내부를 따뜻하게 해준답니다. 또 휴대하기 편리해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십이 볼트 시거잭으로 쉽게 연결할 수 있어 너무 편리하죠. 드롱 히터로 언제나 포근한 드라이빙 즐겨보세요. 차량 온도 고민 있으신가요? 녹색 온풍기로 해결해보세요. 차량 내부가 추워서 히터가 필요하신데 기존 히터는 효율이 떨어져 불편하셨나요? 이제 독일의 기술 자동차 미니 차량용 온풍기로 그 고민을 해결하세요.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전원을 사용하여 다양한 차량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회전형 디자인으로 어느 방향이든 따뜻함을 전달합니다. 녹색 디자인은 시각적으로도 매력적입니다. 독일 기술의 온풍기로 빠르게 차량을 따뜻하게 만들어 보세요.